안녕하세요, 베리맘이에요. 저번 시간에 꿀맛 우유로 그릭요거트를 만들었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메론 아이스크림이 우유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메론맛 우유예요. 메론 아이스크림 좋아한다면 모두가 좋아할 만한 우유 맛이더라고요. 메론맛 우유로 그릭요거트를 만들면 어떤 맛일까 궁금했어요. 저는 인터넷을 통해 구매했고요. 메론맛 우유 이백삼십 밀리리터 세 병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도 많이 달지 않아요. 이 보틀에 그대로 흰 우유를 담아서 흰 우유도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농후 발효유라고 쓰여있는 플레인 요거트도 한 병 넣어주는 거 이제 아시죠? 가볍게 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줄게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 이 분 이렇게 두 번 돌려주시면 돼요. 전자레인지마다 사양이 다르니 손으로 따뜻한 정도를 확인하면서 돌려주시면 돼요. 우유 안쪽까지 따뜻해졌는지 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확인해주시고 전자레인지 안에서 여덟 시간 대기해줄게요. 여덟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요거트 제형이 돼요. 채반 위에 면보를 깔고 이제 요거트를 모두 부어주는데 작은 면보를 저는 오늘 사용해가지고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위를 덮어서 삼십 분 정도 놔둔 후에 면보를 오므려줬어요. 면보를 잘 오므려주고 밀폐 클립이나 고무줄로 고정해줄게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다섯 시간 정도 유청을 걸러줄 거예요. 일반 그릭 요거트보다 유청이 좀 더 초록초록했어요. 다섯 시간 뒤에 중간 체크를 한번 해주는데 중간에 이렇게 요거트와 면보를 꼭 정리를 해주셔야 완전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딱 봐도 아직 꾸덕의 길로 가기엔 멀었죠? 면보에 묻은 요거트를 정리해주고 다시 한번 면보를 꽉 오므려 잡아주는데 이때 면보를 꽉 잘 잡아주셔야 유청이 빠르게 빠질 수가 있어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다섯 시간 더 유청을 빼줄 거예요. 다섯 시간 이상 유청을 빼주셔도 돼요. 유청이 잘 걸러진 그릭 요거트는 면보에서 이렇게 잘 분리가 돼요. 딱 봐도 너무너무 꾸덕하죠? 이게 한번 만들어서 손에 익히면 과정이 굉장히 간단하고 약간 중독적으로 만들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메로나를 좋아해서 그런가 여태까지 만든 그릭 요거트 중에 향이나 이런 맛에 있어서 제일 맛있었어요. 이 메론맛 우유 사서 꼭꼭 만들어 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